자, 갑주 제작사 68레벨 직업 퀘스트. 갑주 제작사에게 개성이란? 후계츠는 무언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 듯하다. 동방식 갑주 제작은 좀 익숙해지셨나요? 아주 잘 익숙해졌지. 자, 그러다면 슬슬 실전에서 되게 실력을 키워볼까요? 이번엔 실제 고객을 상대해보는 게 어떨까 합니다. 사실 마침 어떤 무관에게 의뢰받은 일이 있었다고. 고객이란 자는 어디 있나? 전원탑 광장에서 만나기로 약속했다. 무관님의 이름은 코우세이. 그분의 말씀을 듣고 만족하실 만한 물건을 만들어주세요. 자, 코우세이라는 사람을 만들어 보러 갑시다. 코우세이면은 저기 네테라이트 쪽에 있는 사람 아니야? 이게 막 이름 적혀있는 NPC가 하나 있거든요. 이쪽에. 큐센이구나. 미안해. 큐센이구나. 역시 퀘스트는 퀘스트 NPC가 따로 있네요. 이렇게 진짜 사무라이와 일을 하는 건 처음이다. 당신들은 네, 갑주 제작사입니다. 내가 뭐 하나 물어봐도 되겠나? 두 사람은 제자가 된 지 얼마나 됐지? 아, 일주일? 최근 에로이자에서 와서 동방의 갑주 제작 기술을 배우고 있는 중이란 말인가? 자, 제작을 의뢰하고 싶은 거는 어전 시합에서 쓸 머리방어구다. 어전 시합이란 게 뭐냐? 높으신 분들 앞에서 검수 실력을 선보이는 격식 높은 시합을 말한다. 검수 실력을 인정받으면 높은 지위로 등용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그럼 중요한 자리이다. 후게츠님의 제자는 달라. 아니 그냥 블란슈리드 <laughs> 얘가 자신감이 높은 거야. 오, 대결로? 내가 독창적 디자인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면 후게츠님도 기초뿐만 아니라 독창성을 익힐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실지도 모른다. 제작에 필요한 주제는 늘 그랬듯 늘 그랬듯이야? 시간이 좀 지난 후에 제1부도 코지카야를 찾아오길 바란다.
저 온유라는 분도 참 불쌍하네. 제가 막내여가지고 이것저것 잡일 한다는데 새로 들어온 제자 둘이 이미 갑주 제작사 어느 정도 명성을 떨치고 있는 애 두 명이 와가지고 이것저것 재료만 받아가고 있어. 대결하기로 했다며? 어전 시합에 쓸 물건이지? 어떤 머리 방옥으로 만들어야 할지 잘 모를 때는 내가 지금 말해주는 사람들에게 의견을 물어봐. 한 명은 팔보호대 제작할 때 찾아갔던 적송조 무사. 어전 시합 출전한 경험이 있으니까 도움이 될 말을 해줄 거다. 또 한 명은 라쿠차 거리에 있는 쾌활한 노점상이다. 뭔가 무구를 팔아왔던 감정가. 오, 괜찮군. 자, 두 명한테 물어보러 갑시다. 한 명은 실전에서 실제로 해봤던 사람이고, 한 명은 제작에서 어느 정도 이름을 떨쳤던 사람이네요. 적송조 쪽으로 먼저 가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여기 있을 텐데. 팔보대는 잘 만들었는가? 네, 잘 만들었어요. 근데 머리보호대는 어떤가? 아시다시피 어전 시합은 많은 귀족들이 모이는 공적인 자리, 화려한 색상과 형태는 피하는 게 좋다. 본인이 시합에 나갔을 때는 시야를 가리지 않는 가면을 얼굴에 쓰고 의지를 들었다. 가면을 썼다. 화려하지 않고 튀지 않는 모양이 좋다 라는 의견이네요. 여기에 있을 거라고 표시가 났는데, 아, 저기 있다. 잘 왔네. 뭐가 필요한가? 아이디어를 원합니다. 어전 시합에 적합한 머리방어가 뭐냐고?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기본적인 건 가면이다. 종류로는 얼굴과 뺨을 보호하는 복면부터 턱까지 보호하는 가면이 있다. 그냥 천을 묶어서 얼굴을 보호하는 사람도 있는데 시합은 시합이니 공격당하면 위험하다. 가면을 만드는 걸 추천해주네요.
자, 뭘 만들지 결정했나? 가면을 만들려고 합니다. 소재를 골라올게. 네, 갑니다. 완성되면 후계자 대표에게 갖다주고, 자, 어전 시험용 연구를 제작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투시 작업을 때 다시 한번 할 수 있겠군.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그냥 대충 만들어도 완성이 되긴 하겠구나. 됐다. 끝. 자, 그 물건을 완성하셨나요? 자, 여기 있습니다. 오, 자, 뭔가 하시는 가면을 만들었군요. 고객님께서 어떤 걸 선택하실 기대가 됩니다. 이것이 나를 위해 만들어진 물건인가? 누가 뭘 만들었는지는 말하지 않겠다. 고객님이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길 바랄 뿐. 자, 결정을 내렸다. 오, 왼쪽이네. 잠깐, 은박 뱀투구가 아니라 이 가면 선택하겠다는 건가?
정면보다도 머리 전체를 감싸는 투구가 훨씬 더 뛰어난 방어구라는 것 사실은 말할 것도 없을 텐데, 게다가 동방에서 굉장히 귀하다는 백서를 형상한 개성적이고 특이한 투구이다. 어전 시합에서 귀족들 눈에 확 띄게 될 것이다. 정보를 끝까지 안 찾아봤구만. 어전 시합은 언제까지나 시합이지 진짜 결투는 아니다. 따라서 방어력이 썩 중요하진 않다. 그리고 높으신 분들 앞에서는 자신만 돋보이기 위해 화려한 장식을 하는 건 무리한 일이다. 그래서 얼굴을 보호하겠다는 의지가 들어간 가면이 적당하네. 그만하세요. 고객님 선택에 맡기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아, <laughs> 확실히 짚고 넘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개성적이라고 칭했던 은박 뱀투구에 관한 것입니다. 이제는 당신은 강신재의 특이한 투구에 매료되었다며 그런 개성을 배우고 싶다고 말씀하셨죠? 블란슈 씨, 당신은 개성의 표현 방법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신재의 특이한 투구는 그 동물을 애오지아에 전하고 싶고 알리고 싶다는 각 사또들의 생각과 우화를 바라는 마음의 형태를 나타내기 위해 만들 것에 불과합니다. 뭔가 기술 뽐내거나 제작자인 내가 갑주사로서 개성을 표현하려고 만든 것이 아니다. 투구의 완성도, 뱀을 형상한 정교한 장식, 그리고 동방의 문화를 도입한 점을 높게 평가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의뢰인의 고객님의 개성이나 용도에 맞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겉으로만 드러난 개성에 마음을 빼앗기고 만 것 같다. 호세인님, 나의 무례한 태도를 용서해주기 바란다. 이렇게 용서를 빈다. 또 다시 부탁하고 싶다. 나에게 부족한 점에 대해서 이번처럼 지도해주시기를. 블란시르 씨에게는 갑주사의 덕목 중 하나인 향상심이 있으니 괜찮습니다. 이렇게도 사과를 하시는구나. 어연시합에서 훌륭한 결과가 있으시길 저희 모두 기원하겠습니다.
아, 한 명씩 그때 일일이 인사하시는구나. 자, 갑주 제작사에게 개성이란. 퀘스트 완료. 8레벨 시어 퀘스트 끝.